가운데 센터에 서셔가지고 멋진 포즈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이 멋진 포즈. 두 분께서 자유롭게 그냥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하수도한 번만 이렇게 돌아봐주시고요. 2층도 멋지게 이렇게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 <laughs> 오페라 글라스처럼 카메라도 왔다갔다 하셔야 돼요 <laughs> 자, 마지막 구분 사진 카메라에 잘 담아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어, 아 이제 컴포지도나군요 아까 공연에서 잘 드시던데 약간 조금 힘이 빠지셨나 봐요. 네, 두분 감사합니다. 자, 이제 두 분께서 팬분들을 위한 마지막 인사 하시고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개화 고양이의 시간 이렇게 상영회로 이렇게 끝나지 꽤된 시간이지만 다시 한번 같은 극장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어이 공연 많이 기억해주시고 오늘처럼 이렇게 많은 성원 부탁드리면 또뭐 재연까지 했지만 더발전하는 사명까지도 되는 공연의 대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가슴이 발도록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개와 고양이의 시간 공연을 하고 이렇게 GV까지 하면서 인사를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공연되는 창작작품들이 많이 사랑받아서 어, 계속 좋은 작품으로 사랑받으시는 많은 작품들이 나오길 진심으로 바라고, 또열심히 참여할 수 있는 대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렇게 개화와 배양의 시간도 더욱더 더욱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의 인사를 끝으로 이제 오늘의 g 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늦은 밤 조심히 귀가하시고요. 남은 주말도 모두 행복한 시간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GV의 진영을 맡게 된 뮤지컬 그룹 박찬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